유 썬 오밥들 하셨나요? 오지게 밥 많이 드셨냐고요? 지도 퇴근하고 들어와서 시방 묵고 있어요. 간다고요. 이거는 시방 지가 읽고 있는 책인데요. 읽어볼게요. 꺾이지 않는 인간이 되어라. 누가 뭐라든 꿋꿋하게. 나는 어려서부터 외톨이였다. 노골적으로 집단 따돌림을 당해서 괴로웠던 적도 있었다. 어른이 되어서도 사회성이 부족해 사람들과 잘 어울리지 못했다. 말하자면 좀 별종이었다. 우리 사회에서는 별종이 보이면 어떻게든 기를 꺾으려고 한다. 가장 흔한 수단은 따돌림이다. 소소하게는 친구 몇 명이 다른 친구 한 명 모르게 만나거나 배제시키고 어울리는 정도다. 심하게는 심신의 폭력이 가해지기도 한다. 뒤에서 말하겠지만 이런 때는 주저없이 도망쳐야 한다. 타겟이 되는 별종은 종류도 다양하다. 외모가 좀 튈 수도 있다. 남다른 꿈을 가진 사람도 별종으로 분류된다. 빈부격차도 사람을 분류하는 기준이 된다. 자기 주장이 남들보다 강해도 별종이고 취미나 취향이 독특해도 별종이다. 한마디로 누구나 자신을 솔직하게 드러내면 별종으로 여겨질 수 있다는 것이다. 백 명이 있든 천 명이 있든 눈에 띄지 않는 인간형을 이상적으로 여겨온 사회이다. 자기 색깔을 드러내는 사람은 그 즉시 별종으로 분류되어 동조압력을 받는다. 여기서 동조압력이란 무리에 동화될 것을 요구하는 매우 강한 사회적 압력을 이르는 말이라고 한다. 외톨이를 선택하라. 내가 선택한 것은 혼자가 되는 것이었다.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한 인간이 되면 사회생활은 편할 수 있다. 이 또한 백 퍼센트 확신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내면은 항상 불편하다. 진짜 나를 드러내면 결국 외면당할 것이란 불안에 시달리며 살게 될지 모른다. 그래서 차라리 외톨이가 되기로 한 것이다. 다행인 것은 내가 눈치가 없어서인지 은근한 괴롭힘이나 따돌림은 잘 알아차리지 못했다는 것이다. 성인이 된 후는 은근히 따돌려서 미안했다는 고백을 듣고 어안이 벙벙해진 적도 있었다. 이렇게 살다 보니 어느새 굴하지 않고 마이웨이를 고수하는 사람으로 주변에 인식되어 있었다. 그쯤 되니 종종 들려오던 어줍잖은 충고 같은 것도 사라졌다. 요래 돼 있네요.
그러고 본께 지도 외톨이, 외톨이야, 외톨이야. <laughs> 지도 외톨이네요. 친구도 몇 명 없고 별로 정주는 사람도 없고 그렇다고요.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지는 좀에 더 놀다가 또 집이 자야지요. 즐밤 되시고요. 꿀잠 주무시고요. 내일 봐요. 간다고요. 빠빠.